오늘은 세발나물과 계란으로 간단하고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세발나물에는 골다공증, 당뇨, 심혈관 질환 등 각종 성인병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하니 꼭 만들어 보세요. 세발나물은 먹기 좋게 가위로 적당히 잘라주세요. 계란은 삶아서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세발나물과 계란에는 오리엔탈 소스가 어울리더라고요. 마트에서 구매해서 쓰셔도 좋지만 만드는 법도 정말 간단하니 따라 만들어 보세요. 올리브 오일 네 큰술, 진간장 두 큰술, 식초 두 큰술, 알룰로스 또는 설탕 약간, 다진 마늘 한 큰술, 참기름 반 큰술. 정말 쉽죠? 이제 위에 소스를 뿌려주면 세발나물 계란 샐러드 완성됐어요. 세발나물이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준다고 하니 계란과 궁합이 아주 좋겠죠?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